상황 파악 끝! 최고의 전투기까지 있다고!
이걸 리신 탓을? 아, 이거 리신 센스 있으면 와야 되는데? 리신 탓 하는 게 아니라, 저는 디나이 당한 전해주면서, 진짜로. 아이, 씨발. 이거 들어와야 돼, 이거는. 힐까지 있어. 나이스. 난 여기까지. 야! 미니언 딜, 씨발. 아! 미니언 폭딜 맞았네. 아! 미니언 폭딜. 사망정보하게 본다. 미니언한테 40, 몇 대 맞았어? 아, 피 존나 조금일 때 미니언한테 다 맞았어. 존나 까비. 트페 너무 성급해. 트페 너무 성급해. 성급해. 아직, 아직. 트페 아직 너무 성급해. 트페! 성급하지 않아. 좋았어. 깔끔했어. 용각인데, 이거. CS 깽값, 씨발! 그래도 보퍼보다는 착하네. 보페는 여기다가 빨카 던졌어, 진짜. 그래도 보페보단 착한 거요. 보페 저다 빨카 던지고 가. 빨카에다 Q 날리고 가. 근데 보페보단 착하다. 보페였으면 씨발 빨카 던지고 씨발 난리 났어. 평타로 다 먹었어, 저거. 아, 추댐? 너무하네. 아니, 블리츠님. 이걸 블리츠 타는 게 아니라, 블리츠님 그 침묵 좀만 빨리 서줬으면 살았는데. 침묵. 아, 낮은 각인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이의 시대가. 얘는 그렇게 욕을 많이 하는데 고소당한 적 없냐? 미친놈이네. 야, 롤에서 욕했다고, 고소당했으면은 우리나라 새끼야, 임마. 청소년들, 임마. 80%가 다 깜빵 가 있어, 이 새끼야. 소년원 가 있고, 임마. 롤하는 사람 내가 보기엔 최소 몇백만 명 될 때, 몇십만 명은 깜빵 가 있어. 최소 몇십만 명 깜빵 가 있어. 진짜 다 구치소 가 있고, 소년원 가 있고, 지금. 욕 안 해본 사람이 어디서 욕을 하면서 장난하나, 씨. 야, 카타 던지잖아, 저거. 던지네! 가야, 이거! 던지네! 카타리나! 이건 완벽하게 던지는 거지. 야야야야, 이 씨발, 병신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미친 투패, 진짜.
아군이
아, 리신이, 아, 이거 카타리나, 이거 존나, 이게 카타리나 마크를 해야 된다니까. 카타 마크를. 아, 트페님, 천천히 해요. 그러면 내가 핑 존나 찍었기? 트페 가라고? 오케이. 아, 트페님. 내가 간다고 핑 존나 찍었어. 트페한테 간다고 존나 핑 찍었어. 아, 트페님. 나 어딨어, 챔프가. 씨발. 왜 내가 여기 있어, 챔프가. 나 챔프 못 찾았다, 근데. 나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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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르. 뒤에 나르, 뒤에 나르, 나르, 나르 하드 캐리 각인데, 이거. 피음 극혐인데, 이거. 잡았다, 빼자. 야, 나르 못 치겠다, 나 솔직히 말해서. 잠깐만, 나 가줄게. 가방 아니지? 간다, 간다. 형 간다. 들어가, 들이대. 야, blue, blue. Blue. Blue 개새끼야, 깡통 씨발해라. Leash 좀 해줘! 야, 따인다, 이 새끼. 안 돼!
제압
도망가자, 씨발!
적 더블 킬.
아, 탭키 좀 눌러라, 탭키 좀. 탭키. 트페 빨리 날라와가지고 약간. 이거 나를 캐리각이다, 이거. 어우, 씨발. 아, 문도 씨발, 병신아, 뭐해. 문도 병신아. 야, 치자, 씨발. 존망각이다, 이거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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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자, 발키리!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아, 씨발, 레드딜 족같네. 아니, 문도형! 내가 베인도 때리잖아. 아니, 근데 씨발, 왜 이렇게 씨발, 나를 때려. 나를 씨발, 나르한테 5대씩만 묻혀주고 가. 아니, 나르한테는 5대씩만 던지고, 씨발, 그 뭐야. 그 W 킨 다음에 베인으로 평타를 때려야지. 아. 리신 빨리 뛰어와라, 이 새끼야. 개놈의 새끼야. 갑보겸. 아, 씨발, 존망이다, 이거. 아, 씨발, 아. 아, 존망이다. 아, 씨발. 빼라, 이 개새끼들아. 무슨 이 새끼는 골카를 못 뽑아. 문도 또 던짐, 또 던짐, 또 던짐. 야야야야. 그냥 역주행해. 야, 역주행해, 역주행해, 역주행해. 역주행해. 아, 씨발, 좋냐?
아, 트페 씨발년 진짜. 끝내 게임 지네. 아, 씨발 도망가자. 댐지 미쳤네. 문도 근데 그 와중에 존나 잘 살고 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질게임이냐. 아, 갑보겸 진짜, 씨. 아, 이게 질게임이냐, 이게 이렇게. 못 나가겠다, 씨발. poking 하도 심해가지고. 지랄하네. 아, 트페가 존나 못했다, 이거는 솔직히. 아니, 솔직히 트페가 진짜 못했다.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냥 무슨 미드에만 있냐? 아, 트페님! 트페 자꾸 그러면 안 돼요. 무슨 미드에만 있어요. 아, 답답하네, 정말로.